예, 안녕하세요. 어, 이 과목 이제 상하수도 계획입니다. 어, 상하수도 계획은 이제 음, 상수도하고 하수도를 계획하고 어, 어떻게 설계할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 총 일곱 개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상수도 기본계획, 하수도 기본계획, 상, 그걸 통칭하는 어, 상하수도 기본계획을 담고 있고, 어, 수원, 그러니까 어느 수원을 사용을 하고 취수를 어떻게 할 것이며, 음, 도수, 정수, 이게 여기에 보면 아마 용어들이 어, 취수나 정수는 좀 이해하겠는데 배수, 급수 또는 도수 용어들이 다소 상, 그 생소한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건 뒤에 넘어가서 어, 그러니까 우리 급수 계통을 다룰 때 이 용어들을 쭉 설명을 해드리면 어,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그, 그 송수나 이런 급수가 가능하도록 하는 펌프에 대한 설명, 그리고 하수처리 설비에 대한 설명, 이렇게 총 이제 일곱 개 단어 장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을 보면 첫 번째 장에서는 이제 한 세 개 소단원으로 다시 구성이 되는데, 어, 출제 빈도가 높죠. 상수도의 기초라든가 기본 계획에 대해서 어, 매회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별이 한 네 개 정도 되면 이건 매회는 아니고 어, 이 회에 한 번 정도로 보면 되는데, 어, 하수도 기본 계획 역시 음, 한 이 회에 한 번씩 출제가 되는 정도. 어, 그 오수처리 계획에 대한 것도 이제 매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이 장으로 넘어와서 이제 수원 및 취수에서는 어, 수원의 종류는 이제 뭐 지표수라든가 지하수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인데, 어, 출제가 된 적은 없, 없지만, 음, 어떤 개념인지는 이해할 필요가 있겠고, 이 지표수의 취수, 어, 지하수의 취수, 음, 역시 출제 빈도가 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세 번째 장으로 넘어오면 도수, 어, 도수는 이제, 음, 시설에 대한 부분들, 그 이제 수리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어, 수리라고 그러면 어떤 수리학적인 해석이죠. 어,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어, 언급이 될, 될, 어, 되어 있고, 음, 사장으로 넘어오면 이제 정수처리 과정인데, 정수처리 시설이라든가 여과, 어, 이런 그 항목에 대해서는 매회 출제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출제 빈도가 높, 높기 때문에, 음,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배수나 급수에 대한 부분들, 이제 펌프에 대한 내용들, 어, 펌프에서는 이제 펌프의 그 기본적인 이론들, 뭐 비회, 비회전도라든가, 어, 이런 거에 대한 계산식이 아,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와서 칠 장으로 넘어오면 하수처리라든가 하수의 배제, 어, 이런 내용들도, 어, 출제 빈도가 굉장히 높은 부분들입니다. 아, 이렇게 이제 그 개략적으로 한번 훑어봤고요. 어, 이제 첫 번째 이제 그 일 다시 일, 어, 소단원에 있어서 이제 상수도의 그 기초라든가 기본계획. 음, 매회, 어, 한 문제 이상이네요. 매회 이제 한 일 점 오 문제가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음, 놓칠 수 없는 부분이죠. 어떤 게 나오는가 하면 상수의 급수계통, 상수를 취수해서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수도전에서 물이 나오기까지의 그 과정을 보통 급수계통이라고 하는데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오는지와, 어, 얼마를 취수할 건가, 그다음 저수 용량을 결정할 때 뭐에 근거해서 결정할 건가, 이런 내용들을 이제 보면 되겠죠. 음. 그 상수의, 그 상수도 기본계획에는 이제, 어, 수, 그 수질, 그 수질적인 측면에서도, 어, 안전해야 되겠고, 양적인 측면에서도 안정성을 가져야 되겠다. 어, 좀 비슷하긴 하지만 다르죠, 두 개념이. 음. 그리고 적정한 수압. 어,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일정 수압을 만들어줘야 수돗물에서 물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수압을 확보하는 방법, 지, 어, 지진들에게, 그러니까 지진에 대한 이런 대책들, 어, 시설을 지속적으로 개량이나 갱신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들, 어, 이런 것들을 뭐 담고 있어야 된다. 음, 그건 뭐 출제가 되는 건 아니고, 어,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돼야 된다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상수도 기본계획은 보통 이제 그 목표 연도 대비, 참, 목표 연도를 얼마로 잡는가 하면 한 십오 년 내지 한 이십 년을 이제, 음, 목표 연도로 삼습니다. 그래서 상수도 기본계획에 목표 연도가 있고, 뒤에 넘어가면, 어, 하수도 기본계획에도 목표 연도가 있어요. 그 두 개가, 어, 뭐 거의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약간 수치가 다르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어, 기출문제를 보면 목표 연도 또는 계획 연도를 묻는 문제들이, 어, 자주 나왔기 때문에, 어, 이 목표 연도에 대한 개념을 일단, 어, 익혀둘 필요가 있겠고, 음. 계획 급수량 중에서 평균 급수량이라든가, 어, 최대 급수량 이런 개념을, 어, 좀 익혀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평균 급수량은 뭔가 하면 계획일을 평균 사용수량에다가 계획 유효율을 나눠준 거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이때부터 이렇게 되면 조금 이제 용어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어, 유효율은 뭔가 하면 그야말로, 어, 유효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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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유효하게, 어, 그렇지. 유효하게, 음, 전달된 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정수장에서 정수를 한 다음에 백이라는 양의 물을 내보냈는데, 어, 급수는, 어, 백을 급수해 줬어. 근데 사용한 사람은, 어, 중간에 이제 오는 과-, 과정에서 물이, 어, 누수도 되고 뭐 이러면서 백을 다 사용을 못 합니다. 어, 그러면 여기에서 한 팔십만 사용했다. 어, 평균 급수는 정수장에서 보내준 거는 백이라는 양을 보내줬는데, 어, 사용한 사람들은 팔십밖에 사용을 못했다. 어, 그러면 이 계획 유효율은 얼마가 되는가 하면, 어, 영 점 팔이죠. 팔십 퍼센트만 유효하게 전달된 거야. 그래서, 어, 관이 노후화되면 노후화될수록 이 계획 유효율을 점점점 떨어지요. 그러니까 유효하게 전달되는 또는 유효하게 사용되는 물의 비율이 얼마냐, 그걸 가지고 이제 계획 유효율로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고려해, 어, 이런 걸 고려해서 이제, 어, 그러니까 평균 사용 수량이 팔십이다 또는, 어, 사용하는 사람들이 하루에 백을 사용하고 싶다. 근데 정수장에서 백을 보내주면 중간에서 누수라든가 이런 부분이 많이 빠지게 되니까 실제로 백이 전달이 안 되죠. 어, 그러면 계획 유효율을 고려해서 여기에서 그만큼, 음, 뭐 백이십이 됐든 백오십이 됐든 공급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요게 이제, 어, 일일 평균 급수량과, 어, 평균 사용 수량의 개념입니다. 그 개념이 있는가 하면 일일 최대 급수량. 어, 자, 음. 계획 일일 평균 급수량을 가지고, 어, 여기에, 어, 평균 급수량과 최대 급수량, 하루에 평균적으로 얼마를 공급해 줄 것이냐, 하루에 최대 얼마나 공급해 줘야 되느냐, 이 차이가 이제 계획 부하율이라는 겁니다. 자, 그, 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을, 어, 여기에 급수량을, 어, X축에다 놓고 이렇게 보면, 어, 여기가 이제 여름쯤 되겠죠. 한 칠, 팔월 여름쯤 되면, 어, 겨울은 양이 적다가 여름에 이렇게 쭉 피크가 올라갔다가 다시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되면서 나, 낮아지겠지. 음. 얘는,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물을 가장 많이 사용한 날, 이때가, 어, 계획 일일 그 최대 사용량이자 최대 급수량을 나타내는 날짜가 되겠죠. 그리고 이걸 삼백육십오 일 전부 평균을 내보, 내봐. 어. 평균을 내보, 내보면 이 평균을 낸 급수량이 계획 일일 평균 급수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획 최대 급수량하고 평균 급수량의 비율을 보통 계획 부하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영 점 칠 내지 뭐 영 점 팔, 음. 도시의 규모에 따라서 그 생활 패턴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어, 보통 이 정도의 값을 갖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최대 급수량은, 아, 저 평균 급수량은 최대 급수량의 한 칠십 내지 한 팔십 퍼센트 정도에, 어, 그 해당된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죠. 음. 우리가 사용하는 수도전이 여기 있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가-, 가정집에 사용하는 수도전이 여기 최종 이제, 어, 상수를 사용하는 곳이지. 그래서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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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니까, 어, 이 물은 어디에서부터 오는가 하면, 어, 주변에 있는 어, 댐이라든가 하천이라든가 이런 데서 오는 거죠. 어, 여기가 수원이야. 어, 물의 근원지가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물이 이렇게 흘러옵니다. 이 과정이 그러니까 저 정수도 해야 되겠고, 어, 그러니까 취수를 해서 정수를 하고 배수를 해서 가정까지 오는 이 과정이 상수의 급수계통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음, 취도정 송배급이야. 어, 그래서 급수계통 이 순서를 묻는 문제가 여러 번 나옵니다. 취수, 도수, 정수, 송수, 배수, 급수. 취도정, 송배급이지. 음. 그러니까 취도정, 송배급으로 외워도 되는, 되는데, 음. 이게 어떤 그 느낌을 저, 저 출, 개념에서 출발하는가 하면, 한자를 잘 보면 물을 취해서 들어오는 거고 물을 이끌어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물을 정수하는 것이고, 이건 물을 보내주는 곳이네. 이건 분배해서 분배해 주는 것이고, 이건 나누어 주는 것이야.